어이가 없네. 마이 사진. 아이 피처.
버스가 안 오네요.
お待たせしました。まもなくじゅういち号系統嵐山山越え行きが参ります。
응. 뜬다. 어. 여기 앉아.
여기 산 찍어야 되는데. 딱 여기 서 있으면 딱인데. 이거 하는 동안 나 사진도 좀 찍어야겠다. 쓰지 말까? <laughs>
그러기엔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그니까 이거 왜 이래? 날씨가?
그리고 지금 너무 추워요. 혹시 나 가는 거 이렇게 찍어줄 수 있겠니?
찐따네 찐따.
우와, 근데 여기 꽃 폈네.
그니까 여기서 하나 찍어줘. 뭐 시켜 당고?
어, 당고.
응.
잠깐만.
내가 갖고 있을게.
여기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일로 나와.
응, 가자. 너 옷에 묻을 것 같아. 여기서 먹을까?
그래.
먹고 갈까?
그래.
아, 간장 냄새 나.
여기서 할까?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남의 집인데?
그래.
어. <laughs> 남의 집에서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비 막는 데가 없어가지고.
비 와?
안 맞지?
응. 여기서 먹자.
섭고 싶어. 아, 너무 맛있어.
아이고.
어, 머리카락 들어가다. 당고에. 어!
묻었어? 어디?
어.
어디?
아이씨.
음.
얘 끈다.
방금 제가 여기다가 머리카락을 담궜어요.
어. 어, 난 싫어하는 맛이야.
<laughs> 둘 다 당고를 처음 먹지만, 아니면 내가 먼저 먹어볼게, 밑에 거.
냄새가.
이거 되게 비주얼 되게 <laughs> 어.
이거? 먹을 거야? 어?
어, 생각보다 괜찮아. 생각보다 괜찮지 않아?
근데 나는, 난 별로야.
그 묵지만 먹고 싶어.
그 간장 향이 너무. 근데 역시 나는 당고 안 맞아. 예뻐, 예뻐.
내가 여기다 점심 어디 해놨는데? 점심밥.
이따 먹자.
소바랑 뭐였는데?
응. 카페 갔다가 좀 쉬고 먹자.
그래. 우리는 삼십 분 만에 아라시야마를 떠났죠?
삼십 분이면 돼. 다 대나무 똑같이 생겼어.
응. 그니까 우리 올라가지도 않았어.
응.
내가 봤을 때 우리 입구에서 놀다가 끝난 거야.
그러니까.
응.
입구까지 가고 입구 컷하고 바로 내려왔어. 왜냐면 우산이 한 백 개는 있었던 것 같아.
<laughs>
그 대나무 숲 안에. <laughs>
이십사 시 영업이지만 아홉 시에 도착을 했지.
오픈런 했지. 어.
아니지, 거의 안 빼.
일찍 일어나는 새가 <laughs> 대나무를 먹는다.
밥 한 번 더 먹고 대나무. <laughs> 대나무를 왜 먹어?
<laughs> 어, 본다. <laughs> 대나무를 즐긴다.
음. 그리고 당고 줄 하나도 안 서서 먹었는데.
<laughs> 음, 개맛없고.
음.
<laughs> 근데 어제부터 이치란도 그렇고 줄을 안 서는 건 좋다.
<laughs> 우리 되게 안, 어. 근데 중요한 건 내가 들어가면 그, 음, 파리만 날리던 가게도 사람들이 꽉 찬다.
어, 운이 좋다. 어. 온다. <laughs> 근데 또 해가 나. 이상하다, 날씨가.
그러니까 비가 계속 엄청 오는데, 음.
어. 비가 되게 오는데 맑아. 구름이 이제 왜 이러는 걸까?
알면은 뭐 기상청에서 일하고 있겠지?
기상캐스터 있겠네?
음.
아, 너 눈부셔.
음, 나 때문에?
응. 뭐 개소리야. <laughs>
<laughs> 왠지 여기가 텐류지인 것 같아.
음, 맞는 것 같아.
그치?
어.
저 사람 누군지 모르겠지만 제 브이로그의 주인공이 되셨네요.
이 꽃이 뭐지? 아까 그 대나무 숲에서도 있었는데.
동백꽃 아니야?
그래?
몰라, 그냥 빨가면 다 동백꽃 아니야? 노라면 다 개나리.
아, 붉으면 장미고.
보라색이면 다 할미꽃. 그치?
<laughs> 음. 아, 미안해. 음, 그럼 안 먹을래.
가, 그러면?
어, 굳이.
그치?
너무 예쁘다.
<laughs> 아니? 이거 비켜봐. 응? 뭐야 이거? 사람이 엄청 많아.
<laughs> 언니가 버스 방향 잘못 타가지고 다시 건너서 타는 중이에요. 언니가 이쪽에서 타는 거 맞다 그랬거든요.
어, 가방 안 샀다.
충전.
希望の決済方法を選択してください。
이거 넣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아, 충전 영수증 이천 원.
これサイズ OK ですか？サイズ OK。
아, 예, 예.
じゅうさんThis is for you.
아, 네.
あ、no. あ、いや、for you.
아, 아, thank you.
Present. Yeah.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えっと。OK, OK. Thank you. いきます。
그런 거 나 그만 시키고 싶은데. 이거. 오, 맛있어.
はい、ジャンボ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기서 먹고 갈까?
응.
타코야키 일본 와서 처음 먹어봐. 얘를 보내주세요.
음.
엄청 부드럽다, 근데.
네 개 사? 어떤 거? 이거?
음,
또?
음, 그 앞에 거. 그리고?
이거?
응. 언니 먹고 싶은 거 사. 난 소금빵 사면 돼.
이 정도면 살까?
그래? 난 소금빵 산 걸로 만족해. 음.
음,
맛있어?
되게 바삭해.
어, 그래. <laughs> 나도 먹을래.
음. 이게
맛있어?
안에가, 안에가 진짜 촉촉해.
먹어야 돼. <laughs> 찍어줘.
여기가 육즙이라고 해야 되니?
고기가 아닌데 육즙이 왜 나와?
음. 빵집, 빵집. 근데 이건 다음날 먹으면 그 맛이 안 나.
응. 지금 우리가 각 구워져서 나온 거 먹어서 그런 것 같아.
그래.
뭔가 한국이랑 좀 다른 맛.
응. 응.
아니, 약간 좀 식빵 같기도 해.
응. 근데 엄청 부드럽고 촉촉하고
거의 소금빵 다, 달인이네.
맛있어. 하나 더 먹을래. 왜냐면 이따 먹으면 맛없을 것 같아.
응. 그럼 여기서 해치고 가자. 응, 다시 해봐. <laughs> 이 빵집을 굉장히 추천합니다.
와,
그 정도야?
부드러워.
This one.
Leave set one.
응. 그리고 요거 single item one.
Single.
그럼 콜라 시켜도 돼?
아, 어. One Coke.
One Coke.
Okay.
사람 없는 게 이렇게 좋을 줄이야.
그니까. 음, 작다 작아. 이건 얼마일까?
몰라.
음, 사천오백 원.
오천 원.
예상해봅니다.
음,
음, 밥이 굉장히 뽕실뽕실하네. 음, 밥 되게 잘 지었다. 퍼줄까?
맛있겠다.
음, 사고 칠 것 같지?
응, 내가 할게.
응. 오. 우와, 이거 진짜 비주얼 짱이다. 아, 이거 그 구워 먹는 불은 안 주는 거야? 이대로 먹는 거야?
이렇게 나오는 규카츠도 있어.
아, 그래?
응. 음, 잘 먹겠습니다.
<laughs> 유튜브 다 됐네?
음,
이건 돈가스 소스.
이게 규카츠 소스걸?
돈가스?
규카츠.
응, 잘못 찍어 먹은 거야?
이거 맛있어. 맛있어. 둘 다 괜찮은데?